안녕하세요, 캔디가입니다. 오늘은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<coughs> 준비물 알려드릴 건데 지금 제가 이 토핑들을 만들고 오느라서 손이 좀 더러워요. 이렇게 막 연두색깔 묻어있고 그런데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준비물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접시가 필요해요. 접시가 필요한데 저는 이번에 두 개를 만들어 볼 건데 하나는 이 투명 그릇에 만들어 볼 거고요. 하나는 요 그릇에 만들어 볼 거예요. 지금 빛이 좀 있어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요. 요거를 만들어 볼게요. 네, 그래서 일부러 제가 토핑을 많이 준비했어요. 요거는 당근 토핑이고요. 그리고 어머, 요게 파프리카 토핑이에요. 근데 파프리카 토핑이 좀 더 작아요. 그래서 그렇거든요. 네, 이제 만들어 볼 건데 <clears throat> 이게 파프리카 토핑인데 색깔을 좀 연두색으로 좀 많이 안 해서 살짝 완두콩 와사비 같은 색깔이 나왔어요. 그 점 많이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토핑이 떨어져서. 네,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 일단 당근 토핑과 파프리카 토핑이 필요하고요. 섞을 것과 섞을 거 저는 두꺼운 기름종이로 했어요. 이거 진짜 꽤 두껍거든요. 레진도 잘 안 먹고. 그리고 접시 두 개, 근데 접시 하나로 하시죠, 원래. 근데 전 두 개 만들 거니까, 어머, 일부러 두 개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카드뮴 옐로우 오렌지 색깔이 필요해요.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런 색깔 나는 파스텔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목공 접착제, 목공풀이 필요하고요. 생모래가 필요합니다. 생모래 흰색이 필요해요. 네, 일단은 만들어 볼 건데요. 생모래를 부어주세요. 이렇게 안 나오지? 좀 짜고 볼게요. 근데 이렇게 부어주었는데 제가 원래 좀 잘 흘리는 편이라서 좀 많이 흘렸어요. 진짜 되게 많이. 이거 어떻게 치워야 할지 모르겠네요.
네, 어쨌든 이렇게 밥 두 공기 양을 해주세요. 좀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덜어주시면 되는데 덜을 때도 제가 또 흘리거든요. 제가 진짜 잘 흘려가지고 지금 밖으로 다 튕겨나가는 게 다 제가 흘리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아, 왜 이렇게 잘 흘리는지 모르겠다. 네. 어머! 근데 어쨌든 이 정도 양으로 해볼 거고요. 이거 다 하신 다음에 다 고루고루 가운데로 모여지게 이렇게 들어서 잘 해주시고, 이제 목공 접착제를 옆에다가 뿌려주시면 되는데, 이거 좀 모이게 <gasps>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좀 되게 많이 짜주고 왔어요. 짜는 동안 더 흘려가지고 말썽 지금 말이 아닌데 주변에 있는 흩어져 있는 거는 상관하지 마시고, 신경이 좀 쓰이시겠지만 그래도 배려심 많은 시청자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섞고 있는데 지금 제가 목공풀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생모래를 더 추가해야 되는데 그럼 양이 좀 많아지는데 어쩔 수 없네요. 에이씨. 벌레. 제가 좀 소심한 성격이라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세요. 근데 이제 이 정도면 밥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거고요. 이제 색깔을 넣어주세요. 색깔은 아주 조금씩 넣어주세요. 조금만 넣어도 색깔이 많이 변하니까 이 정도 묻히시고 섞어주세요. 그냥 노릇노릇한 색깔이면 돼요. 근데 지금 조금만 넣었는데도 이렇게 색깔이 막 변하고 있잖아요. 화면상으로 전부 다 연하게 나오네요. 아주 살짝만 더 넣을게요. 근데 이렇게 색을 내주었는데 아까 전이랑 뭐 별로 차이는 안 나요. 네, 이제 토핑을 넣어줄 거예요. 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 안 떨어지지?
이것도 전부 다. 네. 넣으시고 섞어주세요.